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씨씨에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씨씨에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또 빼버리나요? 자, 지금 시간에서 어, 공시 번복으로 지금 유증 날짜가 변경돼가지고 이렇게 하한가에 찍혔습니다. 자, 무려 백사십만 주나 틀어막혔는데, 야, 이게 웬걸 내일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하겠네요. 그죠? 자, 이제 큰일 났다. 우리 주식 접어야 된다. 돈 다 잃었다. 전재산 날렸다. 그죠? 절대 아니란 거죠. 그죠? 오히려 저는 계속 생각을 한 게 뭐였냐면, 자, 요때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요 밑으로 떨어지면 좋다. 오히려 모으면 더 모아라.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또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제가 말씀드린 요 가격들 라인까지 전부 다 그어드리잖아요. 제가 씨씨에스 영상 분석드린 거 전부 다 봐보세요. 얼마까지 올랐다? 무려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또다시 떨어진다? 기회를 준다는 거죠. 기회. 자, 지금 우선 하락했을 때는 그 하락 이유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그 하락 이유, 그리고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 생각과 분석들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씨씨에스 같은 경우 지금 공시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공시 보시면 유상증자 결정이 났죠. 제삼자 배정으로 해가지고, 자, 원래 언제였다? 십이월 이십일일이었다. 그런데 언제로 밀렸다? 일월 삼십일로 밀렸다. 자, 내년으로 미뤄진 거죠. 그죠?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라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권 교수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기자간담회에서, 자, 증자자금 모두 마련했다. 절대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특히나 권 교수가 직접적으로 본인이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공동대표가. 그래서 그린 비티에스 증자대금은 모두 다 완료 다 지었고, 하지만 상황상 문제가 생긴 것이다 라는 건데, 자, 여러분, 작전주에서요. 작전주에서 제일 무서운 게 누굴까요? 일반 주식기사는 주주들이 제일 무섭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주식은 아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주주가 제일 무서워요. 실제 이사회에서 샘 알트만 에이아이, 챗봇 에이아이 대표인데도 바로 해임시켜버리죠. 그만큼 주식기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주주가 제일 무서운데, 우리 작전주에서는 제일 무서운 게 누굴까요? 쩐주죠, 쩐주. 쩐주의 이익이 해하면 안 됩니다. 신규 주가가 얼마다? 요 팔백팔십이 원, 요 가격이다라는 거죠. 기가 막히게 여기 찍고 바로 올라주잖아요. 그죠? 여기 밑으로 깨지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쩐주들의 기본적인 이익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게 바로 작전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찍자마자 바로 올라온 거고, 그런 쩐주들, 새로운 수급들이 많이 들어온 때가 언제일까요? 그죠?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자, 이천 원대, 이천 원대 요 라인 때 절대 깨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하한가 물량 얼마다? 이천백칠십오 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하셔야겠습니까? 자, 요 라인 때는 굉장히 안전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신규자, 신규분들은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추가적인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될 때라 이 말입니다. 물론 작전주입니다. 작전주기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리스크는 분명히 있어요. 리스크는 분명히 있고, 어떻게 사람 하는 일 백 퍼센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여기 천만 원 물려가지고 밑으로 빠진 다음에 계속 빠져서 상폐된다면 여러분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 잃잖아요? 이 세력은요, 오백억, 천억을 잃어요. 몇 천억을 잃는다는 얘기죠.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큰 돈을 잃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하는 배팅입니다. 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좋은 매수 찬스가 새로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권 교수가 직접 말하지 않았습니까? 유증대금 모두 완료 지었다. 하지만 이 유증대금 어디서 끌어왔을까요? 본인이 이 유증대금 전부 다 끌어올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 작전을 시작할 때부터 이미 예견되어 있던 그런 자금책들이 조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한번 보세요. 주봉 월봉 차트 보세요.
철저하게 지금 작전이 준비됐고 이 초전도체라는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속셈입니다. 이걸 누가 순수하게 보겠습니까? 권 교수를. 저렇게 이슈 만들면서 기자회견까지 본인이 하면서 내 거다 저 거다 하면서도 주가가 떨어지니까 바로 어떻게 행동하세요? 시료를 또 보내버리잖아요. 시료 보내가지고 상한가 또 만들어버리고. 그죠? 앞으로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쇼들을 할 겁니다. 초전도체의 실질적인 자성이 확인됐다라는 그런 기사 또는 논문, 그 시료는 아니다, 진짜다 이러면서 온갖 기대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극적인 재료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권 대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의 투매 물량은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고 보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적극적으로 잘 대응만 하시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외인 기관 금투 어떻습니까? 싹 다 사고 있어요. 특히나 기관들 계속 사고 있단 말이죠. 이 기관들한테 해를 끼칠 수 있다 없다? 없다. 게다가 사모펀드 들어왔죠. 기타 법인 내외국인까지 이 많은 물량들이 다 들어왔는데 이 하한가를 받고 미친 듯 떨어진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오히려 정말 추가 매수의 기회다. 지금 개인분들 많이 팔았잖아요. 이제 밑에서 추가적으로 대응 잘 하셔야 될 때입니다. 유중대금 이미 다 확보됐어요. 하지만 너무 고점일 경우에 분들이 가져갈 게 별로 없잖아요. 밑에서 물량 다시 확보한 다음에 올려야죠. 그래야 크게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투매 나올 때 이때 말씀드리잖아요. 남들은 전부 다 올라갈 때 말합니다. 올라갈 때. 하지만 저는 항상 떨어질 때 말하다 보니까 요즘에 좀 고민이에요. 이거 떨어질 때 말씀을 안 드리는 게 맞나. 오히려 떨어질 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제가 정말 큰맘 먹고 드리는 그런 유튜브에는 또 관심도 없으세요. 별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옵니다. 꼭 이렇게 꼭지점에서 막 올라간다라고 해야 조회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아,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회의적으로 많이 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게 밑으로 쭉 떨어질 때 모으고 환희칠 때 파는 게 정답인데요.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 조회수라든가 여러분들께 많은 전달력을 드리기 위해서는 또 이런 환희에서 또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도 없는 현실이다 보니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좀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이번 씨씨에스 시간의 하한가 나왔지만 앞으로 대응 정말 중요할 텐데요. 자, 우측에 보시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씨씨에스 대응 자료집에 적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예요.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원하는 거 그거 하나고, 자, 그러다 보면 제 채널 성장 커져서 영상 조회수 많이 늘게 되면 제가 더 기분 좋아져가지고 좋은 영상 많이 찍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시간의 하한가 너무 놀라지 마시라. 너무 놀라지 마시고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오히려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다. 일월이지 않습니까? 일월. 일월 그 전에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정말 잘 잡으시고, 만약에 내 평단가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안 궁금하신 분들 본인 평단가와 함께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씨씨에스 대응자료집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 이런 매물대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 방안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가야 될지, 지금 현재 유중 가격이 지금 팔백팔십이 원이거든요. 몇 배를 더 해먹어야 되는지, 최근에 와이더 플래닛이 열 배를 해먹었습니다. 그렇다면 씨씨에스는 얼마큼 해먹어야 될까요? 자, 그런 것에 대한 계산 분석 다 적어놨으니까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상 씨씨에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너무 놀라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수익으로 빠져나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잘 잡으시기 바랄게요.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